안녕하세요, K입니다. 지난 영상을 일 탄으로 끊어볼까 했는데 생각보다 영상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이 탄까지 만들어봅니다. 이게 중개사 이 차 과목은 중개사법, 공법 요렇게 이제 한 교시가 있고, 공시법, 세법 이렇게 이제 한 과목이 된단 말이야. 중개사랑 공법은 사십 문제, 사십 문제하고 팔십 문제고, 공시세법 요놈 새끼들이 이제 두 개, 스물네 문제, 열여섯 문제인가 해가지고 사십 문제 요렇게 과목이 있단 말이야. 일단 일 차는 학개론이랑 민법 요놈 새끼들만 사십 문제, 사십 문제 해가지고 육십 점 이상 맞으면 합격이란 말이야. 근데 이 차는 과목이 너무 많아. 야, 이거 큰일 났다 해가지고 일 차 때는 내가 삼월부터 시작을 했단 말이야. 근데 이 차는 말이야, 솔직히 말해서 내가 바로 시작은 하지 않았고 시월 말에 시험 본 다음에 십일월까지 놀아버렸어. 십일월 말쯤에 이제 결과 발표 일 차 합격했습니다 최종 발표하고 나서 다시 마음을 딱 잡고 강사를 골랐어. 일단 내가 골랐던 강사는 중개사법은 내가 볼 때 일 타 강사가 정지웅 교수님이었어. 지웅 형이 암코가 어마어마해. 시험 끝난 지가 한 이 주 좀 넘었는데 아직도 머릿속에서 그 암기 코드가 막, 지웅 형의 암기 코드는 좀 약간 독특해. 이 암기 코드에다 약간 음을 집어넣어가지고 자기가 막 삼집 가수라니 막 그러거든. 지금도 막 떠오르는 게 뭐 공원 모신채 전문회사 해결거 양의지체오 뭐 미들금전 보유 사업처리. 아, 처음에는 아 진짜 저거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러는데 나도 모르게 막 계속 막 하다 보면은 그 암기 코드가 머릿속에 막 박혀. 그래서 막 시험 볼 때도 자격정지? 금이둘? 서서 확인인 해가지고 나도 모르게 뭐 육 개월, 삼 개월 이런 것들이 막 직관적으로 팍팍팍 막 이렇게 꽂히거든. 굉장히 좋았었고, 그 다음에 이 차 시험의 가장 핵심적인 과목이 있어. 바로 공법인데 박문각에는 마음에 드는 강사님이 없었어. 뭔가 내가 원하는 그 딕션이라든가 뭐 발음, 그리고 선생님 뭐 유머 코드, 강의 스타일 이런 것들이 나한테 좀 와, 이 사람이랑 하면 합격할 수 있겠다라는 이런 막 자신감을 북돋아줄 그런 강사가 없었는데, 다른 사이트에서 강의하시던 김희상 교수라는 분이 올해부터 이제 공법을 가르친대 샘플 강의를 딱 듣자마자 공법은 앞으로 희상형이다. 이게 신의 한 수였어. 희상형이 없었지. 그러면 공법은 솔직히 떨어졌을 것 같아. 그 방대하고 어마어마한 양의 그 공법을 체계도라는 걸 만들어서 체계적으로 이런 사람을 가르친단 말이야. 개인적으로 내가 느꼈던 거는 희상형은 공법의 신이다. 그리고 남은 게 이제 공시법이랑 세법인데, 공시법 같은 경우는 박윤모 교수님이 있어. 일단 이 사람은 목소리가 너무 좋아. 목소리 자체가 완전 동굴형. 다른 강사랑 좀 비교를 하면은 양을 엄청 작게 함으로써 중개사법 공부에 가장 최적화된 강의를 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엄청난 연구가 느껴지는 뭐 그런 강의였어. 이 시험 자체가 육십 점만 맞으면 합격이잖아. 어려운 것들, 자주 안 나온 것들은 싹 빼버리고 핵심적인 것만 딱 엑기스로 뽑아가지고 육십 점 이상은 무조건 맞게끔 양을 줄여서 요것만 외워라. 최고였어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세법이 있는데 진짜 만만치가 않아. 문제가 열여섯 문제밖에 안 나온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간볼 수가 있는데, 세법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뭘 알겠어. 뭐 재산세, 부동산세, 등록면허세, 종합소득세 뭐 이런 것들 양이 진짜 많아. 듣도 보도 못한 막 그런 용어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강사를 일단 진짜 잘 골라야 되는데 박문각의 세법 선생님들 중에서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었어. 근데 그래도 한 명은 골라야 되잖아. 어떻게 골랐냐면 내가 좋아하는 일 차 시험 과목 중에 김덕수형. 덕수형이랑 친한 사람이 있어. 자기가 뭐 하천재라니 뭐라면서 그 덕수형이 맨날 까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. 장난으로 막 까는 사람들이 김백엑스 하면서 맨날 막 까고 수업 시간에 막 장난식으로 지가 지 입으로 하천재라니 막 그런 놈도 있다고 막. 그래서 그 선생님을 골랐어. 하헌진 교수님이라 해가지고 약간 내가 지향하는 그런 강사님 아니었는데, 아 진짜 처음에는 도대체 무슨 소린가 이랬었는데 듣다 보니까 이 강사님이 박문각 내에서는 내가 볼 때는 일타 강사야. 이분도 약간 양을 줄여가지고 반복으로 조져버려. 이 사람은 머리에 막 딱지 날 때까지 진짜 막 세뇌를 시켜 막, 막 계속 어제 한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계속 무한 반복을 하다 보니까 머릿속으로 박혀버리더라고. 덕수형이랑 친해서 그런지 몰라도 덕수형 스타일이었어. 약간 양을 줄여가면서 키워드 중심으로 이렇게 암기를 시켜가지고 그 스타일이 좀 나한테 좀 맞긴 맞았어. 아무튼 이렇게 강사를 고른 다음에 처음에는 그냥 기본 강의만 계속 들었어. 십일월, 십이월 강의 듣고 그냥 놀았어. 일월, 이월부터는 이제 필수서가 나와가지고 본격적인 공부를 시작하는 거거든. 그래서 이때부터는 필수서를 보면서 각 과목의 선생님들마다 이제 원하는 게 조금씩 있어. 익힘장 책에도 뭐 버스노트 뭐 이름은 다 다른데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익힘장이야. 자주 나오는 것들을 딱 뽑아줘가지고 그거를 계속 무한으로 반복을 하면서 난이도가 하로 나온 것들을 다 맞출 수 있게끔 계속 머릿속에 집어넣는 거야. 넣고 까먹었어, 넣고 또 까먹었어, 넣고 또 까먹었어. 이게 내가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처음에는 딱 이걸 보는데도 너무 오래 걸려. 하루 종일 봐도 다 못 본다. 근데 매일 보지 못해. 이, 삼 일에 한 번씩 보거든. 또 이, 삼 일 있다 보고 또 이, 삼 일 있다 보고 또 이, 삼 일 있다 보고 이렇게 하면은 하루 걸렸던 게 열두 시간 걸리고 여섯 시간 걸리고 세 시간 걸리고 나중에는 뭐 삼십 분도 안 걸려. 나는 한 백 번도 넘게 본 것 같아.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일, 이월에는 정규 강의를 들으면서 그날 배웠던 과목은 익힘장을 이렇게 딱 봤어. 근데 이것도 말로는 쉬운데 정규 강의가 기본적으로 네 시간이야. 네 시간 있다 익힘장 한두 시간 보면은 이것만 해도 하루 여섯 시간이야. 근데 이렇게 하고도 시간이 남잖아. 주 칠 일인데 네 개를 했으니까 나머지 이틀은 좀 부족한 과목 공부를 좀 이렇게 했고 일요일은 쉬었어. 우리 백중이 형이 일요일은 무조건 쉬라 그랬거든. 그러다가 이제 삼월, 사월이 딱 됐는데 이때부터 이제 지옥이 열리는 거거든. 기본적으로 삼월, 사월도 똑같이 필수서 요놈 새끼 공부를 하는데 요걸로 보통 네 시간 정도 강의가 있고 별도로 특강이 있어. 삼, 사월 기출문제 특강 해가지고 학원에서는 오전에 요거 네 시간, 오후에 요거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. 거의 뭐 지옥문이 열린 거지. 요것만 듣기도 솔직히 매장 일하면서 요거 듣기 진짜 빡셌거든. 근데 기출문제 요놈 새끼 딱 나온 순간 아 시작이다. 삼월, 사월 기본 강의 네 시간 듣고 나서 기출문제 딱 하잖아. 찐이 빠져버려. 강의만 기본 여섯 시간, 일곱 시간이니까. 물론 내가 강사를 고를 때 한 가지 또 중점적으로 봤던 게 뭐냐면 배속을 틀었을 때 최소 일 점 오에서 최대 두 배까지 그때 이 사람의 목소리를 내가 잘 들을 수 있는지, 이 사람의 딕션과 이 사람의 발음, 뭐 정확도 내가 인지를 할 수 있는지, 머릿속에 잘 박히는지, 이 익힘 정도를 내가 굉장히 중요시 여긴단 말이야. 그래서 처음에 들을 때는 내가 일 점 오 배속으로 들었던 것 같아. 그래서 시간적으로 막 여섯 시간, 여덟 시간 이런 게 아니었지만 배속을 했다는 건 뭐야? 그만큼 내가 집중을 존나게 했다. 오히려 집중력이 더 들거든. 그래서 하루 이거 딱 해버리고 익힘장 조금 보다가 지쳐가지고 그날 공부는 끝났었어. 그렇게 삼, 사월까지 하고 나서 이제 오, 유월 달이 왔다. 이제 이때부터 약간 이제 와 불안한 거야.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아 이제 벌써 반년이 지나고 육 개월밖에 안 남았네. 근데 나는 지금 뭘 알고 있지? 기출문제 이거 한 번 다 들었던 것도 봐도 모르겠는 거야. 양이 엄청 많고 그때 당시 외웠어도 이게 머릿속에서 뿅 하고 날아가 버리니까 약간 멘탈적으로 굉장히 힘들었었어. 오, 유월 달에 커리큘럼 뭐냐면은 단원별 문제풀이야. 단원별 책 해가지고 요만하게 두꺼운 거 있어. 근데 난 그 책을 사지도 않았어. 기출문제는 압축한 거라면은 요거를 이제 압축을 해제한 거야. 기출문제는 이제 그 단원별 모의고사를 압축한 거기 때문에 과목별로 편차가 있겠지만 요것만 다 달달달 외워도 사십 점에서 육십 점 무조건 만든단 말이야. 그래서 난 요것만 팼어. 아주 그냥 개패버렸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오월, 유월 달엔 나는 강의 아예 듣지도 않고 필수서 이런 것도 안 보고 기출문제 일 강부터 팔 강까지 총 이 한 권이지. 그러니까 한 권을 싹 혼자 풀어봤어. 물론 풀 때는 요 마법에 지워지는 펜 딱 쓰고 나서 몇 분 있으면 딱 지워지는 거거든. 요 덕수형한테 배웠던 그 키워드 중심, 틀린 것은 딱 해가지고 키워드가 있어. 기억 문제, 뭐 등록 후 뭐 초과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해가지고 키워드를 중심으로 문제를 계속 이제 반복적으로 풀었단 말이야. 그리고 이게 풀고 나서 오 분에서 십 분 있으면 이게 딱 지워진단 말이야. 그러면 다음에 또 풀 수 있거든. 그런 식으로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싹 풀었어. 하루만에 풀었냐고? 택도 없지. 그때 나의 컨디션에 따라서 이틀에서 삼 일이 걸려. 처음부터 끝까지 다 푸는데. 이렇게 문제가 있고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있잖아. 이 모든 지문들을 나는 다 외우는 거야. 어, 사 번이 정답이네 하고 딱 사 번 딱 찍고 끝나는 게 아니고 틀린 것이 뭔지 물어봤는데 일 번이 왜 틀렸는지, 이 번이 왜 틀렸는지, 삼 번이 왜 틀렸는지, 오 번이 왜 맞았는지 이 지문들을 그냥 씹어먹는 거야. 이제 처음에 강사를 했을 때 일 회독이고 이 회독제는 한 권당 이틀 삼 일 걸리고 풀다가 도저히 모르겠는 거는 강의를 다시 들어. 강의를 들어가지고 그 선생님이 어떻게 풀었는지, 아 이게 이렇게 풀었구나, 이 원리구나 하다가 진짜 도저히 강의를 들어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. 그럴 때는 필수서를 찾아가지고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구나 하고 그런 식으로 다 이해를 하고 무조건 넘어가야 돼. 근데 이렇게 다 넘어가도 삼 회독차로 또 또 보지. 그러면은 틀린 거 또 틀린다. 아이씨, 근데 풀었던 것 같은데 몇 회독을 계속 하다 보면은 정답은 이제 알 것 같아. 아, 이게 정답인데? 근데 왜 정답이지? 그 문제의 유형을 머릿속에 어느 정도 들어갔기 때문에 어떤 게 정답인지 딱 아는데 왜 맞았는지 왜 틀렸는지 이게 이해가 안 돼. 한두 지문이 밑에 있는 답안을 본다든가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. 그러면 또 강의를 또 들어. 그 과목만 딱 찾아가지고 강의를 딱 들어. 처음에 이 한 권을 보는데 이틀 삼 일이 걸렸지만 야! 이틀 삼 일 아니다. 이틀 삼 일 취소다. 기억이 약간 미화됐다. 아, 이틀 삼 일 내가 그렇게 똑똑하지가 않았어. 처음에 일주일 이상 걸렸다. 처음에 이해도 할 때 이거 한 권 보는데 일주일 걸렸어. 일주일. 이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었어. 맞아. 일주일 이상 걸렸어 이게. 와, 진짜 이게 가능한가 의구심이 좀 들었지만 일 차 시험 볼 때를 내가 기억하면은 그때도 그만큼 걸렸거든. 특히 민법은 일주일은커녕 이 주도 걸렸던 것 같아. 진짜 어려웠거든. 근데 이거를 이 회독, 삼 회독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시간이 점점 줄었어. 근데 이게 엄청 빨리 줄진 않아. 저번에도 보여줬는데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이거 적다가 으 하고 다 끝나고 나서 찢어갖고 버렸거든? 팔 회차부터 내가 이제 아, 얼마나 틀렸나, 저번에 몇 문제 틀렸고 저번에 이걸 푸는데 몇 분이나 걸렸나 너무 궁금해가지고 팔 회차부터 내가 이제 안 버리고 이걸 모았거든? 보통 이 기출문제 한 권당 사백 문제에서 뭐 오백 문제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처음에 요렇게 틀렸어요. 뭐 한 오십 개 틀렸겠지? 구 회차 때 또 틀리고, 그러게 뭐 드라마틱하게 변화가 없었어. 계속 틀렸어. 틀린 것도 틀리고 틀린 것도 틀리고. 십일 회차 때 와 약간 조금 많이 줄었지? 그리고 이때부터 이제 시간을 적었어. 뭐 그런 식으로 쭉 이렇게 푸니까 봐봐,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줄 때가 있지. 십삼 회차, 십사 회차, 십오 회차, 이게 마지막이야. 요거는 이제 다른 문제고, 마지막쯤에는 과목마다 조금씩 달랐지만 세 시간, 네 시간이면 이거 다 풀었던 것 같아. 물론 그냥 풀었던 게 아니고 이 지문들을 하나하나 다 곱씹으면서 이게 왜 맞았나 틀렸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린 거지. 뭐 그냥 풀었으면은 한 시간도 안 걸리고 다 풀어버렸을 거야. 약간 내가 기록을 하려고 이걸 일부러 내가 메모를 해놨던 게 있어. 칠, 팔, 구, 십, 십, 해갖고 마지막 십구 주차까지 있지. 이때가 내가 처음 시작한 게 칠 주차. 어. 디 백십사 일 칠월 사일부터 이걸 메모를 해놨었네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게 보면서 내가 정말 뿌듯했던 게 뭐냐면 칠 주차에 내가 십육 일이 걸렸어. 세법, 중개사법, 공법, 공시세법 이렇게 일회독을 하는 데 드는 시간이란 말이야. 총해서 십육 일, 팔 주차에 십팔 일. 이때는 좀 더 디테일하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더 걸린 것 같더라고. 그 다음에 급수적으로 이제 시간이 좀 줄더라고. 구 주차에 십삼 일, 십 주차에 십일 일, 십 일, 구 일, 팔 일, 칠 일, 오 일, 육 일, 사 일, 삼 일, 이 일. 계속 무한적으로 반복을 하다 보니까 이 기하급수적으로 시간이 이렇게 줄더라고. 심지어 마지막에 이제 십이 주차부터는 파이널 백선 해가지고 다른 과목이 또 있었단 말이야. 이건 조금 이따 설명해 줄게. 아무튼 난 이렇게 삼, 사월에 기출문제 특강을 해가지고 삼월, 사월, 오월, 유월, 칠월, 팔월까지. 원래 칠월, 팔월에도 마지막에 이제 핵심 이론반 해가지고 필수서를 다시 한번 보고 한 과목을 여덟 개로 쪼개가지고 단원별로 이제 모의고사를 보는 그런 커리큘럼이 있었는데 이것도 나는 패스를 해버렸어. 그냥 이 기출문제만 그냥 죽어라고 계속 판 거야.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구월 달이 왔어. 내가 그동안 오, 육, 칠, 팔 강의는 건너뛰었지만 기출문제를 그때 당시 구월 초에는 거의 십 회독 이상은 했을 거야. 어느 정도 자신감도 좀 붙었고 학원에서 모의고사를 일월부터 해가지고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총 아홉 개의 모의고사가 있거든? 근데 그동안 나는 한 번도 모의고사를 일부러 안 봤어. 근데 이제 나의 실력이 이제 궁금하잖아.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올라온 것 같은데. 그래서 구월 달에 모의고사를 처음으로 봤어. 구월 칠일 날 일 회 모의고사를 내가 봤는데 중개사법 육십칠 점 오, 칠십 점, 칠십오 점 해가지고 칠십일 점. 모의고사를 딱 칠십일 점을 맞아버린 거야. 아, 진짜 그때 기분은 너무 좋았어. 아, 역시 내 공부법은 틀리지 않았다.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. 근데 채점을 다 하고 나서 이제 해설을 보려니까 모의고사를 이십삼 년 이월 달 걸 봤어. 아, 이십사 년 이월 달 걸 봐야 되는데 내가 안 풀었던 문제니까, 작년에 이 차는 내가 안 봤으니까 안 풀었던 문제니까 아, 첫 모의고사인데 이 정도면 진짜 훌륭하다 하면서 약간 이제 자신감이 조금 살짝 올라섰어. 그러면서 이제 방문각에 구월, 시월 커리큘럼이 있단 말이야. 이 강의는 무조건 들어야 되거든. 파이널 백선이야. 백 가지 문제를 선생님이 찝어줘. 이 기출문제는 그동안 나왔던 기출문제 중에 자주 나왔던 것들을 핵심에서 압축한 거고, 이걸 이제 더 압축해가지고 무조건 맞춰야 되는 문제들, 그리고 나머지 이십, 삼십 점은 이건 나올 것 같은데 하는 강사 중심의 문제들. 이게 개인적으로 기출문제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그 커리큘럼인 것 같아. 기출문제도 거짐 이제 머릿속에 들어갔고 이 백선 강의를 같이 들었단 말이야. 이 백선은 백 가지 문제도 있지만 이 문제를 풀기 위한 그 이론이 있을 거 아니야. 그 이론 자체를 여기다 같이 수록을 함으로써 이 이론이 어떻게 문제가 나오는지 바로 문제를 풀 수 있는 약간 이제 그런 개념이라서 굉장히 좋았어. 이 백선 같은 경우는 시간이 좀 촉박했기 때문에 구월, 시월에 나오니까 총 내가 풀었던 게 육 회독이야. 처음에 이만큼 틀렸다가 다 틀렸단 말이지. 왜냐면 이 백선 같은 경우는 과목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특히 중개사 같은 경우는 이 선생님이 기출문제를 한 번 더 꼬아가지고 실제로 이제 시험에 나올 때도 이제 약간 꼬아서 내기 때문에 미리 선생님이 좀 꼬아서 내. 좀 더 어렵게 내. 그러다 보니까 기출문제 내가 잘 푸는데 처음에 풀었을 때 이런 식으로 거의 뭐 절반은 틀렸다 봐야지. 조금 줄었다가 선생님이 유형을 내가 다시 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삼 회차, 사 회차 몇 개 틀리지 않았죠? 오 회차, 그리고 마지막 파이널 때 이런 식으로. 이것도 이 새로운 유형의 이 문제를 계속 보다 보니까 뭔가 머릿속에 번쩍 뛰어. 그래서 이 백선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. 뭔가 이 새로운 유형의 문제도 처음에 봤을 때는 어 뭐지? 이랬던 문제. 이게 처음에 내가 기출문제를 봤던 때랑 똑같은 거지. 문제를 왜 이랬다고 그러니까? 진짜 막 열받고 그랬는데 이제 풀다 보니까 아, 실제 시험을 볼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됐었던 그런 유형의 문제였었어. 삼 주 안에 강의는 여기 끝나고 나머지 삼 주 동안 이제 동형 모의고사라는 걸 봐. 기존에는 뭐 단원별 모의고사 해가지고 단원별로 쪼개서 이렇게 문제를 풀었는데 실제 시험같이 그 과목의 모든 문제를 해가지고 사십 문제를 똑같이 내. 말 그대로 이제 작은 모의고사지, 동형 모의고사. 근데 이거를 나는 그 과목별로 그렇게 풀긴 싫어가지고 이 문제를 선생들마다 이제 수업 시간이 다를 거 아니야? 네 개를 한 번에 모아가지고 풀었어. 중개사법 문제가 나왔을 때 그냥 출장만 해놔. 보지도 않아. 공법 나오고 공시법 나오고 세법 이렇게 네 가지가 다 나오잖아. 그럼 그 모아놨다가 한 번에 모의고사 보는 것 같이 그리고 문제를 한번 딱 풀어봤단 말이야. 근데 그때 진짜 너무 처참했었어. 어 이건데 시월 이일 날 첫 번째 동형 모의고사를 봤는데 동형 일 차 중개사법 육십이 점, 오십오 점, 오십이 점 오 점, 오십칠 점. 난이도가 극상이었다. 아니 저번 모의고사 볼 때 분명히 내가 칠십일 점을 맞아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단 말이야. 약간 설레고, 와, 동형 모의고사를 보는 순간 망했다. 이게 진짜 시험이구나. 난이도 자체가 그동안 못 봤던 유형으로 문제가 막 나오는데 와, 머리가 막 지끈지끈 하더라고. 실질적으로 선생님들이 못 푸는 문제를 너무나도 많이 내고 배우지도 않았던 문제들과 문제를 한번 꼴 거를 두 번 꼬아버리고 분명히 봤던 것 같은데 이 번인가 삼 번인가 너무 헷갈리게 만들어버리고, 이때 솔직히 말해가지고 약간 멘탈이 좀 깨졌어. 심지어 이때가 시월 이일이었다. 이제 시험이 삼 주도 안 남았는데 모의고사를 봤는데 오십칠 점이 나온 거야. 아, 이때 솔직히 멘탈이 좀 많이 깨졌거든. 유튜브에다 동기부여라고 딱 검색을 하잖아. 그러면은 동기부여 뭐 멘탈 훈련소 막 해가지고 영상이 나와. 나는 안 듣는 과목이지만 수학의 일타 강사 뭐 정승제 강사라든가 한국사 일타 강사 전한길 강사, 이 쌤들이 진짜 욕을 찰지게 잘하더라고. 특히 전한길 강사는 진짜 욕을 무지하게 해버리더라고. 멘탈을 막 교육시켜주는 그 막 강의들을 들으면서 멘탈을 진짜 엄청 부여잡았던 것 같아. 확실히 이게 좀 힘이 되긴 했어. 그리고 이때 아, 이렇게 해갖고는 안 되겠다, 더 열심히 해야겠다. 그 시월 달부터는 저녁에 잘 나오면 잠이 안 오더라고. 진짜 몸은 너무 피곤하고 죽겠는데 매일 일하고 공부하고 일하고 공부하고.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운동인데 운동도 안 갔어. 체육관도 거의 한 세 달 이상 가진 않았어. 여유가 없더라고. 진짜 너무 가고 싶었는데 계속 공부만 했어. 이렇게 하루 종일 공부하잖아. 너무 피곤하거든. 미쳐버릴 것 같단 말이야. 근데 그래도 저녁에 잘라고 누우면 잠이 안 와. 진짜 이번에 떨어지면 다시 붙을 자신이 없다. 목숨 걸고 진짜 그때부터는 진짜 하루에 한 네 시간, 많이 자야 다섯 시간? 이 정도밖에 안 잤던 것 같아. 시월 초부터. 잠 오면 진짜 빰 따고 막 존나 막 이렇게 때리고, 그래도 막 눈꺼풀이 막 감기고 막 머리가 막 어질어질하거든. 막 진짜 막 피곤해가지고. 그럴 때 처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포샷 해가지고 이거 막 먹었는데 아 진짜 오줌이 존나 마려운 거야. 이거 그 포샷잔이야. 포샷잔 존나 크잖아. 사장님한테 샷만 주세요. 그 샷에다가 물 진짜 조금만 타가지고 진짜 너무 공부하기 싫고 막 아 죽겠다 이러고 있을 때 그냥 맛이 없어. 쭉 막 하루에 막 포샷도 먹고 마지막에 거의 끝날 때쯤엔 한 개 반 두 개씩 먹고 그랬어. 그러면서 그때 공부를 어떻게 했냐면 기출 문제도 똑같이 계속 해독을 하면서 이 파이널 백선을 같이 또 했어. 물론 여기에 익힘장도 같이 공부를 했고, 이렇게 계속 무한 반복을 하다 보니까 파이널 백선과 기출문제를 그때 같이 풀었단 말이야. 네 개 과목을 다 하는데 뭐 팔 일, 칠 일, 오 일, 육 일, 사 일. 마지막에 이제, 이제 달렸지. 완전 미친듯이 달렸지 진짜. 어, 파이널과 기출을 같이 푸는데 사 일, 삼 일. 이게 마지막 주차야. 마지막 주차 이 일. 아 진짜 지금 생각해도 그때 마지막 그 삼 주, 사 주는 진짜 지옥이었어. 커피를 마셔도 잠은 잘 오긴 하거든. 근데 커피를 좀 많이 먹긴 했잖아 그때. 커피 탓 플러스 스트레스였을 거야. 이게 딱 집에 가갖고 진짜 존나 피곤해. 새벽 한 다섯 시, 여섯 시야. 딱 눕지. 잠이 안 와. 지금 삼십 분에서 잠이 안 들 때는 한 두 시간까지 스트레스 때문에 막 잠이 안 와버리더라고. 그러다가 어떻게 잠들지? 막 자면서도 내가 진짜 꿈을 안 꾸는데 꿈을 꿨다. 지금 그 생각을 해도 정말 소름 돋는 꿈이야. 그날 풀었던 그 문제들이 머릿속에 막 떠올라. 내가 막 진짜 지문이 눈에 보일 정도로 자격정지 관련해서 틀린 것은 우리들 소속 확인인 해가지고 혼자 막 문제를 풀고 있단 말이야, 꿈속에서. 그 정도로 하루 종일 막 진짜 공부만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고, 이러다가 마지막 한 이 주, 삼 주 남았을 때 매 달마다 이제 실전 모의고사를 본단 말이야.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총 아홉 개인데 그 문제집을 딱 샀어. 총 아홉 개니까 이게 이, 구, 십팔 해가지고 이틀에 한 번씩 이걸 매일 보자. 실전 감각을 계속 매일 익히면서 시험장 가서도 안 떨고 잘 풀 수 있게끔. 일 차 때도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효과를 본 게 있어가지고 일부러 그동안 모의고사를 안 풀고 몰아서 한 방에 이렇게 모의고사를 봤거든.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효과가 진짜 굉장히 좋았어. 이게 이제 처음에 봤던 거고, 이 회 동형 모의고사 망했었고, 시월 칠일에 삼 회 모의고사 칠십육 점. 통영 모의고사, 아 이거 이 차인데 저번에도 이제 배렸던 거 이 차를 봤는데, 아 이건 진짜 너무 어렵더라. 모의고사는 조금 더 쉽게 나오는 것 같고, 이 동형 모의고사가 실전 시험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. 그 뒤로도 계속 이제 뭐 이틀 삼 일마다 이렇게 모의고사를 계속 봤어요. 계속 봤는데 아주 안정적이었어요. 옆에는 이제 난이도에 난이도, 난이도. 동형 모의고사는 배렸지만 칠십오, 칠십삼, 육십칠, 칠십삼, 칠십, 칠십삼, 칠십이, 칠십. 모의고사 점수가 칠십 점 이상으로 안정권으로 좀 나와서 내가 진짜 큰 실수를 하지 않거나 시험 난이도가 진짜 극악으로 나오지 않는 한 무조건 합격하겠다. 자신감이 솔직히 진짜 좀 많이 있었어요. 물론 자신감이 있었지만 이 극도의 그 불안감과 그 스트레스는 솔직히 이루 말할 수가 없지. 모의고사 점수는 잘 나와도 그 저는 약간 좀 완벽주의 약간 그런 성향이 조금 있어가지고 할 거면 진짜 완벽하게 해야 돼. 안 할 거면 아예 안 해버리는가. 그 계속 그 불안감에 굉장히 멘탈이 좀 많이 깨지고 힘들었었어. 그때마다 나에게 도움을 줬던 게 뭐냐? 아까 말한 그 동기부여 영상. 동기부여 영상 틀면은 진짜 좋은 것들 너무 많아. 손흥민 선수 아버지 나와가지고 야 너 뭐 그러면 안 돼 막 하면서 뭐 어쩌니 저쩌니 하면서 막 멘탈 관리를 막 해줘. 진짜 힘들 때마다 계속 들으면서 아 난 할 수 있다. 아니 할 수 있다가 아니고 하여야 한다지. 한다. 무조건 한다. 난 한다. 한다. 이게 진짜 도움이 되더라고. 내가 무조건 나는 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자기 암시를 계속 막 주고 멘탈 케어라고 해야 될까? 뭔가 멘탈이 좀 더 강해지는 그런 느낌이 났어요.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디데이가 됐어. 몇 점이지? 득점 조회. 이천오월에 이제가 안 됐나? 가채점 하거나 점수가 똑같이 나왔고요. 진짜로 합격자 발표까지 나니까 너무 좋은데 이걸 뭐라고 표현할 방법이 없네. 지금 이 탄까지 편집을 다 끝낸 상태인데 아무래도 삼 탄까지 가야 될 것 같아. 영상이 진짜 너무 길어져가지고 삼 탄에서 봐요. 안녕.